제이 장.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삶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또 눈길을 뚫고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 레위기 이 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의 전체의 핵심 주제는 충만함입니다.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하는, 우리의 내면을 충만하게 하는 것이 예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레위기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에 대한 이야기와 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삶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 단지 한 시간 드리는 예배가 전부가 아니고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레위기에는 이런 사람은 예배를 못 드리고 이런 죄를 지면 예배를 못 드리고 이런 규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일주일을 경건하게 살아야 되는 거죠. 아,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이게 좀 뒤로 바뀌었습니다. 아, 잘못 살았던 사람은 예배에 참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의지해서 모든 사람이 누구나 다 예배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어떤 죄를 짓더라도. 그럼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예수 그리스도로 정결케 되어 주님의 힘을 얻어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충성스럽게 산 거, 사는 거죠. 구약의 예배는 삶을 기반으로 예배에 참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삶의 힘을 얻는 이런 형태로 발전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약에 있는 예배 제도는 그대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고 현대 교회 예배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음을 말씀드렸죠. 어제는 이제 번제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번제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다 태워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로 드리는, 냄새로 드리는 향기의 제사이죠. 어제 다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구약 전체에서 번제가 주로 사용되었던 것이 첫 번째로 헌신의 의미로 주님께 드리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드릴 때 번제를 드립니다. 아, 특별히 이제 국가적인 어떤 재난, 질병, 기근, 전쟁 등이 있을 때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전쟁을 나가거나 하나님께 이 질병을 멈춰달라는 그런 기도들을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어, 뭐 우리 성도님들 뭐 구약성경 쭉 읽으면 이제 전쟁 나갈 때 뭐 사울이나 다윗이나 어, 엘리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번제 드리고 하나님께 나갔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회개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용서를 구할 것이 있다면 이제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죠. 속죄제의 형태 중에 하나가 또 완전히 태워드리는 것도 있어서 같이 겸하여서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온전한 헌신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몸으로 해야 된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아, 근데 제가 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새벽 기도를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 아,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이게 괜찮습니다. 예. 새벽 기도 온라인으로 들으셔도 됩니다. 제가 말했던 것은 가난한 성도들 있잖아요. 예, 그 교회를 섬기지 않고 그냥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때우려 하는 분들, 아, 아, 이런 때운다는 표현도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것으로 카프라치, 카프라치, 아, 이런 단어도 예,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걸로 이렇게 대신하려는 분들, 네, 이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고, 새벽 기도의 그 예, 본교회 영상으로라도 집에서 이렇게 새벽기도를 드리는 분들 너무 귀하죠. 예, 제 그 말의 의도를 이렇게 오해하지 마시고 예, 새벽기도 영상으로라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오늘은 이제 소제입니다. 소제는요, 곡식 가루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방법인데요. 아, 그, 이 번제에서도 이 제물이 종류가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 정확히 따지면 세 종류이기도 한데요. 첫 번째는 소이고요. 두 번째는 양과 염소입니다. 양과 염소는 같은 급입니다. 양이 있으면 양으로, 염소가 있으면 염소로. 그 다음이 이제 비둘기입니다. 비둘기도 산비둘기가 있고 집비둘기가 있는데, 아, 이것도 뭐 같은 급입니다. 어, 집에서 그 비둘기가 있는 사람들은 집에 있는 비둘기로 잡아서 하는 거고, 이게 없는 사람들은 산에 나가서 잡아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이렇게 그 제물의 구분이 이, 있게 되는 것은 경제적 상황입니다. 그래서 부유한 사람들은 낮은 급으로 드리면 안 되고요. 자기가 생각할 때, 아, 나는 하나님께 소를 드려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소를 드려야 되고요. 아, 나의 경제적 상황이 나는 너무 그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양이나 염소도 없기 때문에 내가 비둘기를 좀 잡아서 하나님께 드려야겠다라고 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와 양, 염소, 비둘기 뭐 이런 것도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또 드릴 수 있는 것이 곡식입니다. 어, 곡식도 하나님께 이제 번제로 드릴 수 있는 제사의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 그런데 이, 그, 이 또 이 소제는 다른 제사들과 함께 겸하여서 드리는 어, 이 첨가제의 역할도 감당합니다. 그래서 소제는 단독으로 드리기도 하고 번제와 다른 화목제, 속죄제와 더불어서 어, 이제 보충제로 소제를 드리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나오는 것은 이것을 다 망라해서 소제를 드릴 때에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요, 이 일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어, 가장 기본적인 소제는 고운 가루를 가져와야 되고요. 거기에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은 올리브 기름입니다. 그 다음에 유향을 넣어야 합니다. 유향은 어, 나무 그 송진 같은 건데요. 우리는 지금 일상에서 보기가 좀 어렵죠. 저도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요. 누리끼리 한 그런 유향을 뭐 사진으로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라가지고 유향을 굳혀서 같이 놓으면은 그 향기가 아주 향기로워지죠. 이 고운 가루는 밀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밀가루에 올리브 기름을 넣고 유향 조각을 넣어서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유향이 비쌌습니다. 그래서 번제에서 이제 소를 드려야 되는 것이 가장 그 부유한 계층들이 해야 될 것이라면 이 유향을 섞은 소제도 부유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화덕에 구운 것, 철판에 구운 것, 냄비에서 구운 것, 이 세 가지로 어, 추가되어집니다. 이것은 어, 그 성도님들이 피자집 가면 이렇게 화덕 있는 거 보셨죠? 철판은 후라이팬입니다. 그리고 냄비는 그냥 뭐 냄비죠. 어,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였습니다. 왜 이걸 구분되었는가? 어, 제가 이 레위기를 보면서 왜 이렇게 그 종류를 다양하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제가 인도에 갔었을 때에 한 목사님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인도에 가면 예수님 시대를 보게 될 거라고. 근데 인도에 갔는데 정말 예수님 시대를 볼 수 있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아, 인도는 이렇게 그, 그, 카레를 먹을 때 밀가루 전병하고 같이 먹거든요. 근데 어떤 지방은 란이라는 것을 같이 먹고, 제가 있었던 중부 지방은 짜파띠라는 것으로 같이 먹었어요. 예, 카레가 있으면 이 짜파띠 밀가루 전병으로 이렇게 싸서 먹습니다. 그냥 먹을 때와 밀가루 전병과 함께 먹을 때는 맛이 천지 차이예요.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게스트하우스에서 스태프들하고 있을 때는 늘 이 짜파띠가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그 맛있게 먹었죠. 근데 한 번은 우리나라로 하면 음, 읍 정도 되는 그런 곳에 가서 이, 그 고아원 사역을 하느냐고 몇 주 동안 있었는데, 어, 거기서 갔는데 첫날 가니까 우리들한테 그 짜파띠라는 전병을 내주었어요. 그래서 맛있게 먹었죠. 근데 그 다음날 됐는데 짜파띠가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카레만 먹으는 게 너무 그 밋밋하고 맛이 없고 속으로 많이 마음이 상했어요. 아니, 첫날은 주더니 그 다음날은 안 주냐, 먹을 거고 장난치나 뭐 이랬죠. 그 다음날 됐는데 또 나왔어요. 예, 이게 그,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어, 이 그 고아원에 밀가루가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주고 하루는 못 주고 이렇게 주는 거, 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어, 동네도 그렇고 이 고아원에서도 그랬는데 이 짜파띠를 어디에서, 어디에다 만들었냐면 화덕에다 만들었어요. 화덕이 있고 이렇게 있으면 그 위에다가 밀가루를 해서 턱턱 붙이면 이게 전병으로 구워집니다. 그걸 먹는데 제가 이제 읍정도에 갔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오지로 불도 안 들어오는, 전기도 안 들어오는 곳에 가게 됐어요.
어, 거기에 가게 됐는데 어, 거기에는 어, 놀라운 게 화덕이 없었습니다. 화덕 자체가 없는 거예요. 화덕을 만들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분들이 그 이 밀가루를 그 전병을 만들어야 되는데 에, 후라이팬 같은데 철판에다가 여기다가 넣고서 이렇게 굽는 거였어요. 그때 알았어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 집에 화덕이 있는 집이 있고 화덕이 없는 집이 있다는 거를 인도에 가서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어떤 집은 철로 된 후라이팬이 있는데 어떤 집은 후라이팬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덕이 있는 집, 후라이팬이 있는 집, 후라이팬도 없어서 그냥 냄비가 있는 집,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죠. 가끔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아프리카 사람들, 오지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냄비 하나 완전히 그냥 정말 더러운 그런 냄비에다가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먹는 걸 보게 됩니다. 그냥 나무에다 떼어가지고 그 검게 그을린 냄비에다가 먹고 그러는데, 저도 뭐 우리 성도님들이 영상으로 봤겠지만 저는 인도에서 길거리에 있는 분들, 노숙자와 같이 그냥 움막 짓고 사는 분들, 이런 분들은 후라이팬도 없어요. 그냥 냄비 하나 가지고 거기다 모든 걸 다 해먹죠. 구워 먹기도 하고 삶아 먹기도 하고 하는데, 인도 가서 아, 이, 이, 이 소제의 종류를 그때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되게 친절하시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그 이 땅을 살다 보면 경제적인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완전히 뭐 유무상통하는 그런 공평한 사회를 모두가 다 꿈꾸고 다 잘 사는 나라 꿈꾸겠지만, 아, 인간 사회 구조 자체가 경제적인 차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죠. 하나님 그것을 아세요. 아, 그런데 그런 그 경제적 차이, 그것은 하나님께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이 땅을 살 때 우리가 좀 더 뭐 불편하냐, 좀 더 편하냐, 뭐 이런 정도의 차이죠. 하나님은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오는 것을 배려하여 많이 있는 자들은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리고, 또 없는 사람은 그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리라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소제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제 자체로 너무 가난한 사람은 짐승을 드릴 수 없어서 번제를 대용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뭐 이게 대표적인 것이 그 가인과 아벨이죠. 가인은 어, 이 농사 짓는 자였고 아벨은 양치는 자여서 아벨은 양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어, 그리고 가인은 농사꾼이어서 이제 곡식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게 이제 소제입니다. 그런데 어, 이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가져올 수 있는 것은 곡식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곡식으로 드린 거죠. 그래서 창세기 사 장에서 아벨은 피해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피해 제사를 안 드려서 하나님께 안, 안 받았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자기가 드릴 수 있는 것을 드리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소제의 중요한 역할이 다른 제사를 곁들여서 향기를 더 풍성하게 하는 것에 이 소제가 주로 활용이 되었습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찬송, 우리의 감사, 이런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소제를 감사의 소제라는 표현으로 종종 사용을 합니다. 아, 이 소제를 드릴 때에 넣지 말아야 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누룩과 꿀을 넣지 말게 되어 있습니다. 누룩이나 꿀을 이 전병에다 넣으면은 이것이 이동하면서 상할 수도 있고 또 불순물이 들어가서 순전함, 순결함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소금은 꼭 넣도록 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방부의 역할도 하죠. 더불어서 소금을 넣을 때에 그 냄새에 풍성해지는 것을 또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이 소금은 언약의 소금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변치 않는 관계성, 이것을 보여주는 그런 요소입니다. 이 소제는 하나님께 온전히 아무런 불순물도 없이 드리는 감사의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 나를 위해서 행해 주신 것, 때로는 하나님이 적게 주실 수도 있어요. 때로는 많이 주실 수도 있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과 내 사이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최고의 것, 나의 상황을 가장 잘 아시고 나의 인생을 가장 잘 아시는 주님에 대한 신뢰가 이 감사의 찬양에 담겨 있습니다. 이 소제에 담겨 있는 거죠. 우리가 삶의 환경에 의하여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이 좀 풍요로워지고 여유로워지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죠. 하지만 때로는 내 삶이 너무 초라해지기도 하고 소원하는 것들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런 불평과 불만이 하나님께 쏟아져 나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제, 하나님께 감사의 소제를 드리면서 소금을 치면서 오늘의 이번 연도의 수확이 적고 내 삶의 형편이 어려워도 하나님 당신은 신실하십니다. 여전히 주님은 신뢰할 만하십니다. 주님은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나를 위하여 먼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이 언약의 소금을 쳐서 나의 환경과 상황에 관계없이 주님을 신뢰하는, 주님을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소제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 자리에 와서 하나님께 때로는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예배가 끝날 때쯤 되면은 거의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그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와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우리의 불평과 불만과 두려움과 염려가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를 오랫동안 안 드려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배를 안 드릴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삶의 감사가 사라져요. 이 예배의 한 시간이 별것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또 고정하고 하면서 하나님을 보면서 아, 설교를 들으면서 찬양을 하면서 같이 성도들과 예배를 하면서 아 맞아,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셔. 지금 여전히 나를 사랑하셔. 나를 위해 일하고 계셔. 그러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고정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죠. 그런데 예배에서 멀어지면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초점을 돌리지 못하다 보니까 환경에 지배당하고 불평과 불만이 쌓이게 되고 염려와 근심이 나를 지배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지난 코로나 시간 동안 예배를 드리지 못했잖아요. 아, 그때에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현상들 경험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배 드리는 게 별것 아닌 것 같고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지겨워 보이기도 하지만 이 예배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무조건 감사합니다. 예배는 무조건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으로 집중돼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에요. 신실하신 주님, 그 언약을 믿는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께 고백할 것이죠. 그래서 평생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아침에도 감사, 저녁에도 감사, 부유할 때도 감사, 가난할 때도 감사, 높이 있을 때도 감사, 낮게 있을 때도 감사. 그것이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고백한 삶의 일체의 비결이었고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비결이었습니다. 바울은 높을 때도 있고 낮을 때도 있고 부유할 때도 있고 궁핍할 때도 있지만 이 모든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대요. 왜냐하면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능력의 그분이 나를 늘 위로해 주시고 늘 지지해 주시고 늘 이끌어 가신다는 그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신뢰, 이것이 바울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감사의 제사를 드립시다. 감사로 주님께 나아갑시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눈길을 오시느냐, 아, 이게 미끄럽게 눈이 왔어 하면서 불평하는 게 아니라, 아, 주님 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괜한 헛소리를 한 것 같네요. 예. 눈은 싫어요. <laughs> 운전하는 분들. 그래도 예, 어제 눈 오니까 참 좋더라고요. 예, 농촌에 있었으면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을 텐데. 예, 모든 게 감사. 예, 새벽에도 오는 것도 감사. 또 추워도 감사. 예, 그렇죠. 히터가 안 돼도 감사. 뭐, 예, 감사해야 돼요. <laughs> 네. 예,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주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변할지라도 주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자기 백성을 향한 놀라운 계획과 목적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은 반드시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를 해하는 원수들 앞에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우리의 상을 펼치시어 멋지게 우리에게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감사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 전체가 감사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